한 주가 끝났습니다. 벌써 3월 절반이 지나갔는데 오늘은 뒤통수가 좀 얼얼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저것 맞으면서 좀 손절도 좀 나간 날이었는데 왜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냐? 어제만 해도 어제 선물옵션 만기일이었잖아요. 그런데 외국인들이 마지막까지 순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으로 우리나라 증시가 신고가를 갔어요. 그런데 오늘 바로 통수를 때리면서 선물옵션 만기일 끝나자마자 외국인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코스피 1조 매도를 했습니다. 선물도 거의 9천억 이상, 1조 가까이 선물 매도도 하면서 아예 그냥 증시 방향을 하방으로 보고 있는 이런 또 수급이 나왔는데, 물론 이게 뭐 오늘 하루만 이런 거라서 좀 더 다음 주까지 두고 봐야 되겠지만 만기일이 끝나자마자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돌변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뭐 별로 그렇게 좋지 않은 패턴이긴 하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반도체뿐만 아니라 2차전지 종목들도 일제히 하락이 나왔고, 그 중에서 외국인은 어딜 많이 팔았냐? 가장 많이 판 건 역시 삼성전자였어요. 삼성전자가 최근 이 거래에 조금 들어오나 싶었는데 오늘 그 이상 다 더 토해내면서 5천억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1조 매도한 거의 절반을 삼성전자에 몰렸다. 삼성전자를 다 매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외에도 기아나 저PBR 관련주도 골고루 좀 매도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 오늘 하락을 좀 크게 이끌었던 섹터가 역시 어제 신고가를 만들었던 저PBR 관련주였습니다. 하루 만에 이렇게 분위기가 완전히 180도로 바뀌었는데, 특히 삼성물산이 거의 10% 급락이 나왔습니다. 전고점 돌파할 것처럼 붙여놓더니 쌍봉의 느낌으로 오늘 강하게 장대 음봉이 나와주면서 단기 추세가 굉장히 애매모호해졌다. 그렇게 보면서 조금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됐죠. 금융주들도 하락을 했고, 또 이런 영향 때문인지 현대차, 기아차도 꽤 하락이 나와주면서 이러다가 또 신고가 한번 살짝 찍고 오히려 또 조정이 계속 나오는 게 아닌가, 또 이런 또 우려가 들기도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시장이 그러면은 오늘 전반적으로 저PBR도 약했고, 반도체도 물론 일부 몇몇 반도체 개별주들은 오른 애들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반도체도 약세를 보였고, 그다음에 2차 전지까지 삼성 SDI까지 지금 무너지고 있는 모습인데 11선 근처까지 왔죠. 그 외에도 2차 전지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하락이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조금 잘 버티나 싶었는데 미국장 글로벌의 이제 전기차 영향을 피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가 좀 너무 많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최근 추세를 보면은 여러분 깜짝 놀랐는데 하루에 4%씩 빠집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아무리 국내 증시 기관이 조금 산다고 해도 버티다 버티다 못하고 결국에는 좀 하락으로 조금 세게 맞았는데, 잘 나가던 테슬라 뭐 올해 제로 성장을 한다고 하고 또 추가로 내년에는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이 나오면서 최근에 막 이런 또 전기차 관련주들이 뭐 리비안도 그렇고 뭐 테슬라도 그렇고 계속 지금 하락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2차 전지 쪽의 투자 심리가 확실히 좀 꺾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오늘 2차 전지에서도 조금 손절이 나갔었고, 그 외에도 몇몇 개별주들 조금씩 조금씩 매매하다가 또 가랑비에 옷 젖듯이 또 손절이 꽤 나간 하루였습니다. 이쯤에서 다음 주에 과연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는 시점이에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우리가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엔비디아 이제 GTC 행사가 시작이 되죠. 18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기에 따른 어느 정도 차익 매물이 조금 나온 것 같고, 오히려 오늘 막판에는 반도체 종목들이 조금 올라오는 애들이 있었거든요. 뭐 네오셈 이런 종목도 그렇고, 그죠? 네오셈도 지금 시간에서도 조금 올라와주고 있는데 얘는 그래도 전고점 부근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 그 외에도 몇몇 뭐 반도체 종목들이 GST도 그렇고 오픈엣지도 그렇고 조금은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이유는 최근에 엔비디아가 좀 많이 하락했으니까 이제 좀 반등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이제 GTC 행사를 앞두고 반등이 나올 것 같다. 또 심리가 선반영되고 있는 듯한 모습인데, 그래서 다음 주에 아마 예상을 해본다면은 GTC 행사가 열리면서 또 여러가지 신기술을 보여주겠죠. 새로운 뭐 AI 칩도 공개를 할 것이고 여러가지 또 신기술이 나올 텐데, 거기에 따른 좀 시장이 좀 이건 놀라운데? 그러면은 또 하루 이틀은 반도체가 또 반짝했다가 재료 끝났잖아 라고 하면서 또 차익 실현도 나왔다가 왠지 다음 주는 반도체 내에서 천하제일 단타대회 롤러코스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을 잘 관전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여기 내에서 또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외에 오늘 시장 뭐가 움직였냐? 확실하게 좀 시장이 꺾이는 분위기다 보니까 테마성 종목들만 좀 움직였다. 대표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뭐 삼부토건 이런 종목들이 장중에 20%까지 상승이 나와줬고, 그 외에도 뭐 SY, 데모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여줬는데, 뉴스로 본다면은 자, 우크라이나 재건, 이제 우리나라 뭐 중견기업 뭐 아스팔트가 깔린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와주면서 또 유럽에서도 우크라이나 뭐 지원이 들어가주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또 재건이 다가오지 않을까. 이거는 지금 뭐 한 1년, 2년? 2년째 계속 반복되고 있는 좀 재료인 것 같은데, 자, 이번에도 반짝이다가 끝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오늘 시장 분위기를 보면 알겠지만 매매할 종목들이 조금 애매하죠. 바이오도 아직 재료는 살아있는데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분위기고, 반도체도 지금 당장 다음 주부터 재료 시작이고 여기서 이제 급등락이 나올 것 같고, 그래서 뭔가 명확하게 매매할 만한 테마가 조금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무난하게 또 이런 또 우크라이나 재건 또 이런 테마들은 시장의 분위기랑 또 크게 관계없이 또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또 테마에서 다음 주도 계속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소폭 올랐던 거는 일부 바이오 종목들도 뭐 버티는 애들은 좀 비교적 잘 버티고 있고, 뭐 알테오젠이나 HLB 같은 종목들은 좀 버티고 있고, 레고캠 같은 종목은 꽤 조정이 나왔고, 그래서 바이오도 바이오 내에서 조금 혼조세 흐름이 나와주고 있다. 그 외에 뭐 일부 웹툰은 조금 오르는 것 같아요. 뭐 거래대금은 없는데 웹툰은 조금씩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전기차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는 버티다가 조금 이탈되는 모습이 좀 아쉽다. 코인도 고점 대비 꽤 많이 하락을 했거든요. 아까 제가 업비트로 봤을 때 거의 고점 대비 한 1,000만 원 정도 하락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기투 같은 또 코인 관련주도 고점 대비 꽤 많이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뒤숭숭하고 명확한 주도주가 없고 일부 그냥 몇몇 테마주만 좀 움직이고 좀 이런 모습이라서 다음 주 투자 전략을 준비하는데 굉장히 좀 고민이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저 PBR 다시 하루 반짝이고 다 뱉어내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와줘서 조금 이제 시장에 부담이 생기고 있고, 거기에 맞게 외국인도 삼성전자 매도 쏟아내고 선물까지 매도를 쏟아내면서 약간의 증시 압박이 생기기 시작했다. 하방의 압박이 조금 생기기 시작했는데, 이런 분위기 속에서 바이오도 조금은 쉬어가는 모습, 하지만 엔비디아 GTC 행사를 앞두고 몇몇 반도체 종목들만 조금 고개를 들고 있다. 다음 주 여기 내에서도 변동성은 나올 수 있겠으나 좀 롤러코스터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된다. 자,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그나마 우리가 다음 주에 볼만한 거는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도 뭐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오히려 반도체 천하제일 단타대회 열릴 때 바이오 종목들이 뭐 좋은 눌림 타점이나 구간이 나와주면은 바이오도 그래도 다음 달에 또 암학회도 있고 하니까 거기 관련해서 바이오가 다음 주 후반에 뭐 GTC 행사 끝날 때쯤이나 반도체가 조금 소그라들었을 때 바이오 쪽 순환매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시장의 분위기와 전혀 관계가 없이 뭐 우크라이나 재건 또는 새롭게 생기는 테마 요쪽에다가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조선을 빼먹었죠. 조선도 단기간에 그냥 완전히 끝날 만한 재료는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조선 관련주로 올라갔던 뭐 삼성중공업, 현대힘스, 한화오션 등 뭐 이런 다양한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들도 추가적으로 시장이 반도체나 이런 것들도 쉬어가는 모습, 매매할 게 딱히 애매할 때 조선까지도 함께 보면서 또 우리가 잘 아는 뭐 추가적인 눌림 구간에서는 아마 또 매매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뭐 일부 변압기나 전고체 같은 경우에도 차익 실현이 꽤 나왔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온다면은 그냥 단기 기술적 반등 정도는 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 변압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 정도 흐름 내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다음 주에 어떤 테마를 주력으로 보고 매매를 좀 준비하고 계시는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참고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제가 말씀 못 드린 이제 이슈 같은 거 있으면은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런 뉴스가 있는데, 이제 부자 아빠로 이제 유명하신 로버트 기요사키 이분이 주식 투자자들에게 경고를 하고 있거든요. 역사상 최악의 거품이 터질 것이다. 겁을 주고 있는데, 근데 반대로 비트코인은 4억을 갈 것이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아하, 이분이 주식 다 팔고 코인 몰빵을 했나 본데 <laughs> 그래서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거품이 터질 거다 이렇게 겁을 주는 뉴스들도 있고요. 그 외에는 뭐 기존에 계속 나왔던 GTC 행사 관련해서 여러 가지 뭐 차세대 기술, 칩 공개한다 이런 기대감에 관련된 뉴스도 나오고 있긴 합니다. 자, 그 외에도 뭐 리튬 가격 저점 찍었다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전기차 관련주들이 계속 하락하다 보니까 딱히 움직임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고점 판독기 친구가 엔비디아를 정리를 하고 솔라나를 갈아탔다 그랬잖아, 코인으로. 근데 솔라나는 그나마 다행인 게 별로 이렇게 빠지진 않았어.
오히려 올랐더라고.
솔라나는 조금 오히려 올랐다가 지금 보합 정도 온 것 같은데, 근데 코인은 기가 막히게 어제부터 갑자기 <laughs> 급락이 나오기 시작했거든? 어떻게 봐야 될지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어저께 자니피디의 고점 판독기 친구가 엔비디아 팔고 이제 코인으로 갈아탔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인으로 갈아탔는데 오늘 간밤에 일단 비트코인은 꽤 큰 조정이 나왔다는 거, 그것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오늘 시장 정리가 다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고래카와 긴조, 투자할 때 개인적인 감정을 넣지 마라. 자, 그쵸. 우린 이런 얘기 참 많이 듣습니다. 우리 주식할 때 나의 개인적인 편향 같은 것들이야 누구나 다 있을 수 있는데, 주식할 때는 그런 것들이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나의 계좌에 이제 타격을 주게 됩니다. 참 이게 매번 하면서도 어려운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기계적으로 매매를 하는 습관들, 어느 정도는 반자동으로 매매를 하는 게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여러분들 이번 주에 얼마나 또 개인적인 감정을 억누르면서 매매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최대한 마인드 컨트롤 잘해서 잘 매매를 하길, 저도 좀 정신을 차려서 다음 주에는 좀 매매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